이럴 수가. 어둠 마녀 쿠키와의 전쟁을 끝내고 왔더니 모든 게 사라져버렸어. 단 하나도, 단 한 톨도 내게서 빠져나갈 수 없어. 내 생각보다 너희들은 훨씬 더 흥미로운 존재인 것 같군.
이 목소리는...
반짝이는 것은 모두 짐의 것이니라. 짐은 골드치즈 왕국의 신이다. 신의 명령이다. 황금빛 공격! 신의 권능! 그래, 너희들이 현실에서 온 쿠키들이란 말이지. 숱한 소란을 일으키다니 주목받는 걸 정말 좋아하나 보구나. 쿠키런 킹덤, 어디 한번 짐을 이겨보거라.
그 골드치즈 쿠키 어디 있느냐?
버닝 스파이스 쿠키! 짐의 소울잼을 내놓아라!
<laughs> 네가 지쳐 쓰러지는 순간 네가 아끼는 모든 것을 부숴버리겠다.
내 보물은 너에게 부서지지 않는다. 자격 없는 찬탈자여! 너는 영영 소울잼을 합칠 수 없다! 이 힘을 움켜쥘 수 있는 자는 나, 골드치즈 쿠키뿐이니! 빼앗길까 보냐? 신의 명령이다! 전부 다 움켜쥐리라! 쿠키런 킹덤, 짐의 욕심은 그 누구도 부술 수 없다!